개인의 능력마다 각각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필기, 실기 모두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평균적으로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필기에서 실기까지 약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방설비 기사를 모두 취득했다면 취업 분야나 진로 분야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특급 소방안전관리자를 추천합니다. 특급 소방안전관리자를 취득하면 소방설비 기사와 함께 취업 분야를 한층 더 다양화시킬 수 있고 좀 더 좋은 회사로 취업하기가 유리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그 소방설비 기사 시험의 경우 문제은행식으로 많은 문제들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과년도 문제은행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출제하기 때문에 과년도 문제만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면 합격하기가 아주 쉽고, 세부적으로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면 어, 제 책을 보면 순서대로 문제를 풀지 마시고 문제 옆에 유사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푸신 다음에 바로 다음 문제로 보시는 게 아니고 유사 문제로 가서 유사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어보시면 암기도 쉽고 공부도 잘 이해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문제는 일단 암기를 하십시오. 동일하게 나오는 문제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한 번에 합격합니다. 제 책은 칠 개년, 십 개년 뭐 이런 식으로 책이 출간되고 있습니다. 십 개년 정도 문제를 두 번 정도 반복해서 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전공 분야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본인이 전기를 전공했다면 전기 분야가 쉬울 테고, 기계 분야를 전공했다면 기계를 먼저 공부하는 것이 유리하고 합격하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처음 전기 분야도 기계 분야도 이런 유사 전공이 아닌 경우에는 전기 분야가 기계보다 두 배 이상 합격률이 높기 때문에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부터 공부하기를 권장합니다.
직장인과 학생이 공부 계획을 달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직장인은 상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하죠. 그래서 하루에 두 시간 이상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플랜을 짜시면 좋겠고, 학생의 경우는 하루에 세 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할 때는 필기의 경우 과목이 네 과목이니까 쉬운 과목과 어려운 과목 두 과목씩 짝을 지어서 하루에 두 과목씩, 문제 수는 적게 하더라도 하루에 두 과목씩 공부를 하면 이틀에 네 과목씩 공부하는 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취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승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취업할 때는 이 소방설비기사 자격증은 회사의 그 자격증 소지자를 의무적으로 반드시 채용해야만 회사를 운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업할 때 확실히 도움이 되고, 또한 그 소방공무원 시험에도 그 가산점 제도란 것이 있습니다. 소방설비기사를 취득하면 삼 퍼센트 가산점이 주어지기 때문에 또 소방공무원 시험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소방공무원 승진 시험에도 도움이 됩니다. 영 점 삼 점에서 영 점 이 점 이런 또 가점이 주어지기 때문에 취업, 승진 모두 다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필기시험 합격 기준이 과목당 사십 점 이상, 평균 육십 점 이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과목에 중점을 두는 것보다는 고루고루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전기 분야에서는 소방전기 일반과 기계 분야 소방유체역학에서 과락을 많이 당하기 때문에 소방전기 일반과 소방유체역학에 시간을 좀 더 할애해서 과락을 면할 수 있도록 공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취업하는 곳, 회사 상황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 전기 분야를 원하는 회사라면 당연히 전기부터 취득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기계 분야를 원하는 회사라고 하면 기계 분야부터 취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도 저도 아니라고 하면 취득하기 쉬운 자격증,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부터 먼저 공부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소방 분야는 안전 분야입니다. 안전은 소득이 증가되면 증가할수록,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안전 분야에는 더 신경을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방 분야는 앞으로 아주 전망이 밝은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간 나시는 대로 소방설비 기사도 취득하시고 그 이후에 소방시설관리사까지 도전해서 자격증을 취득해 놓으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도 아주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소방설비기사 저 공하성 교수와 함께 하신다면 한 번에 최단 기간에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